네, 다음 소식입니다. 아, 눈비는 그쳤지만 찬 공기가 다시 내려오면서 오늘은 아침보다 낮이 더 춥겠습니다. 어, 서울의 한낮 체감온도는 영하 십 도에 머물겠고 내일 아침에는 기온이 오 도가량 더 떨어질 전망입니다. 경기와 강원, 충청, 영남 곳곳에는 한파주의보도 내려졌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추위 상황 짚어보겠습니다. 김민경 기자, 오늘 아침에도 꽤 춥던데 해가 뜬 한낮이 오히려 더 춥다고요?
네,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삼 점 일 도, 체감온도는 영하 팔 점 칠 도를 기록했는데요. 기상청은 한낮에도 서울 기온은 영하 사 도, 체감온도는 영하 십 도로 오히려 더 낮아질 걸로 내다봤습니다. 어제부터 오늘 새벽까지 중부 곳곳에 눈비를 뿌린 구름대가 동쪽으로 물러난 뒤 북쪽에서 찬 공기가 다시 내려왔기 때문인데요. 바람도 강해 동해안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졌고 전국적으로도 순간풍속이 초속 십오 미터 안팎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여기에 내일 아침에는 바람이 땅에서 열이 빠져, 밤사, 밤사이 땅에서 열이 빠져나가는 복사냉각까지 더해지면서 기온이 더 낮아질 전망인데요. 내일 아침 서울 기온은 영하 구 도 등 대부분 지역에서 오늘 아침보다 오 도가량 더 떨어질 걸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오늘 밤 아홉 시 발효로 연천과 가평 등 경기 일곱 곳을 비롯해 강원 대부분 지역과 충북 전역, 충남과 영남 곳곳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다만 바람은 오늘보다 다소 약해지면서 체감온도는 영하 구 도로 체감하는 추위는 오늘과 크게 다르지 않겠습니다. 또 내일 늦은 밤부터 모레 오전까지는 곳곳에 약한 눈비가 내리겠는데요. 모레는 기온이 오르며 서울 아침 기온은 영상 삼 도, 낮 기온은 칠 도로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겠습니다. 다만 금요일 아침에는 다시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등 당분간 기온 변화가 무척 클 걸로 보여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과학기상부에서 YTN 김민경입니다.